자, 오늘 영상은 무소과금 추천 무기를 좀 많이들 물어보셔가지고 그거 정리하는 영상이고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팡이가 가장 좋습니다. 자, 지팡이 같은 경우 유지력이 좋기 때문에 퀘스트를 좀 안정적으로 밀 수가 있어요. 이게 왜 장점이냐면은 다른 무기들 보시면은 데미지는 잘 나와도 이제 피 관리가 잘 안 돼서 죽거나 이제 이런 경우가 많은데, 지팡이 같은 경우는 천천히 깨긴 하지만 물약을 두 종류 빨고 힐, 뭐 댐감 버프 이런 것까지 쓰면은 다른 직업보다 확실히 좀 안정적으로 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기가 뭐 18-1까지 깼어. 근데 이제 지팡이로 바꾸고 난 후에 거의 뭐 20단계까지 아니면 그 이상까지도 밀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자주 나옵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 사냥터 폭이 넓어진다는 건데, 아무래도 이제 안정적으로 사냥을 할 수 있다 보니까 다른 무기였으면 내가 뭐 40레벨까지만 잡을 수가 있어. 근데 이제 지팡이로 바꾸게 되면은 45레벨 그 이상도 잡을 수 있는 유지력이 나와요. 다음도 어떻게 보면 유지력이 좋아서 그런 건데 템 파밍하기도 좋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높은 사냥터에서 컬렉템을 캐는 게 지금 가장 다이아를 많이 벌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예요. 낮은 사냥터에서 뭐 파템을 노린다, 사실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요. 저 같은 경우 지금 캐릭터 두 개를 돌리고 있고 일주일 이상, 그리고 쌍 유니크 계정까지 있는데도 파템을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 그러니까 이런 사냥은 의미가 없다는 거야. 차라리 다이아를 벌기 위해서는 명중 컬렉템들을 많이 모아가지고 파는 게 이득이라는 거죠. 근데 이제 어쩔 수 없이 그러면은 초반 사냥터는 다들 장악했어. 그럼 높은 사냥터를 가야 되잖아요. 활이나 이런 무기로는 가기가 좀 어려워요. 유지력이 딸려서. 근데 지팡이를 가면은 이제 쉽게 갈 수가 있어서 템 파밍하는 것도 유리합니다. 좀 늦게 잡지만 사냥터 먼저 가서 하루라도 더 빨리 캐서 파는 게 이득이거든요. 자, 이것도 장점이라고 보는데 일단 신경을 많이 안 써도 돼요. 던져놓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다른 직업 같은 경우는 사냥터를 막 고르고 해야 되잖아요. 지팡이 같은 경우는 유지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대충 던져놓으면 웬만하면 다 돌아가요. 또 하나는 잠잘 때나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좀 오래 비워야 돼. 그럴 때도 이제 물약 세팅만 해놓고 돌려놓으면은 힐이 있기 때문에 같은 물약 1000개라도 훨씬 더 오래 돌아갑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이죠. 이걸 리니지 라이크 해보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일단 보탐하는 길드를 들어가면은 힐러는 우대를 많이 해줍니다. 힐러 같은 경우는 스킬 북도 좀 싸게 주는 편이고 아이템 같은 것도 좀 싸게 주는 편이죠. 그래서 보탐하는 길드만 잘 들어가시면은 템 맞추는 것도 어렵지 않다는 거. 그리고 과금도 별로 안 해도 인정을 해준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는 게 듀얼 클래스 하기가 좋습니다. 대검 같은 경우 단검하고 스탯을 공유하죠. 근거리 공격력, 근거리 명중 이런 걸 공유하고, 활 같은 경우는 원거리를 공유하는 직업이 없습니다. 근데 힐러 같은 경우는 이제 마법 공격력, 마법 명중을 오브하고 이제 공유하기 때문에 듀얼 클래스로 키우기가 좋아요. 무기만 바꿔 껴도 스탯도 안 바꿔도 되고 다른 스탯을 투자할 필요도 없고. 근데 이제 단검이나 대검 같은 경우는 사실 좀 비슷한 결이잖아. 결이 비슷해가지고 굳이 뭐 듀얼 클래스를 할 필요까지 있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오브하고 지팡이 같은 경우는 완전 다르죠. 힐러하고 딜러의 영역이니까. 그리고 오브 같은 경우 나중에 가면 되게 좋을 게 어찌됐건 광역기 많은 직업들이 사냥에는 좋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안 좋지만 퀘스트 미는 게 끝나고 뭔가 닥사 구간이 오면은 광역기 있는 직업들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dual class가 되는 것도 장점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지팡이를 어떻게 키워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 일단 stat은 all int입니다. Int를 찍어주시면 되고요. 스킬 같은 경우는 다 배워야 되긴 하지만 굳이 빼자면은 일단 큐어는 안 쓰셔도 돼요. 큐어는 이제 상태 이상 제거기라서 Holy Explosion, 이게 이제 광역기 스킬인데 지팡이가 딜도 안 나오는 상황에 이렇게 광역기로 어그로까지 끌려버리면은 장점이 유지력이잖아요. 근데 그런 장점이 이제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피가 말리는 상황이 와버립니다. 그래서 굳이 Holy Explosion 안 배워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나중에 이제 좀 내가 이제 지팡이로 사냥까지 하고 싶다, 스펙 난 좋다 하시면 이제 배워도 되는데 초반에는 안 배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어떤 스킬을 먼저 만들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팡이 같은 경우는 사실 버티는 용도기 때문에 Divine Protect를 먼저 추천드려요. 피해 감소 20% 효과가 있어서 피가 잘 안 달거든요. 그러니까 억지로 이게 퀘스트를 밀거나 좀 높은 사냥터에서 사냥하는 게 목표인데, 어줍잖은 딜 스킬 하나 생겼다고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근데 이제 버티는 건 이제 다르지. 안 돌아가던 게 돌아가고 이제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저는 Divine Protect를 추천하는 편이에요. 이제 다음은 무기를 뭘 만들어야 되나 하시겠죠? 그러면 이제 지팡이 들어가셔서 사자갈기 지팡이 만드시면 돼요. 이제 이거 끼게 되면은 유지력에 도움이 되고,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그냥 6이나 7강 정도? 그 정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스튬 같은 경우는 암흑 자부키엘 추천드립니다. 이게 Demon Fist라는 스킬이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좀 데미지도 잘 나오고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무소과금 무기 추천 한번 해드렸고요. 지팡이 가이드도 조금은 해드렸어요. 이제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들은 댓글이나 이제 라이브 방송 오셔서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